자, 오늘도 자, 레드펄스 시화점에 지금 새우 미끼하고 동어 미끼를 사려고 지금 왔습니다. 자, 오늘은 동어하고 새우를 가지고 슬라이딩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열일하겠죠? 자, 새우 2만원어치 이렇게 샀고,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동어. 이게 이제 생미끼 전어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전어는 서해에서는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는 요 동어를 보자마자 아, 그래, 이거를 선상에서만 쓸 게 아니고 슬라이딩 낚시를 할 때 요걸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늘 저희 집이 화성인데 일부러 자, 사러 지금 시화점까지 왔습니다. 자, 요거를 잘 가지고 자, 오늘 낚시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새우가 움직이는 걸 수도 있어.
나는 지금
오, 가져, 가져,
가져, 가져, 가져, 가져, 가져, 가져, 가져.
가져, 가져. 뭐야? 와, 아, 뭐야? 터졌어, 터졌어.
지그시 당겨갖고 해야 돼.
불 좀 켜봐.
켰어.
아직 뭐 있어, 있어, 있어. 달려있어, 달려있어.
있어?
달려있어.
오, 오,
야, 크다, 크다, 크다. 나 사이즈 커. 대박이야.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야, 한 방에 가져가네.
예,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은 5월 26일이고요. 현재 나와 있는 곳은 태안의 한 방파제입니다. 아, 저희가 재작년부터 그 남해에서, 그 다음에 제주에서 야엔낚시, 그 다음에 뭐 그 라이브 베이트 낚시라고 해서 그 생미끼를 이용한, 그래서 이제 그 제주 같은 경우는 전어, 살아있는 전어를 등깨기 해가지고 풀어놓으면 걔가 헤엄치고 다니다가 이제 광어가 팔자광어 막 실제로 이렇게 잡은 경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무늬오징어 낚시를 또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부산 쪽에 방어, 부시리, 뭐 대삼치 해가지고 그 뜬방에서 이제 생미끼를 내리는 그런 라이브 베이트 낚시가 남해권, 그 다음에 제주권에 성행을 해서 저희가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걸 해보자고 거기까지 <laughs> 내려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해서 서해권에 어디 할 수 없을까 해서 저희가 별의별 뭐 성문에서도 해보고 막 했는데, 아, 쉽지 않더라고요. 쉽지 않았는데 지금 딱 떠오른 게 최근에 있던 한 태안의 한 방파제에 우럭이 뭐 잘 나온다고 해서 한번 그러면 우럭을 한번 노리고 한번 해보자. 왜냐하면 여기가 좀 높거든요. 지형이 높아서 아, 부산의 뜬방처럼 좀 이렇게 조도방파제, 거기처럼 좀 약간 뜬방처럼 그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 라이브 베이트 낚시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고기 잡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하러 가실까요? 자, 오늘 사용한 로드는 레드펄스 GT30425. 원래 한 7호대를 가져올까 하다가 그냥 GT30425로 가져왔는데 7호대를 가져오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좀 높이 세우는 게 하여튼 오늘은 관건입니다. 대신에 높이 세우는데 장타를 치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뭐 저희 보고 따라 하실 거면 장타가 아니고 여기 핵심은 직벽. 직벽처럼
왜냐면 장타를 치면 옛날에 수학 시간에 배웠지.
늘어져.
각도가 멀어진다고. 그러면은 라인이 완만해져.
늘어져서 안 돼.
근데 대신 짧게.
그래서 자, 일단 간단하게 오늘 라이브 베이트 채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채비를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좀 떠 있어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 걸리도록 라이브 베이트 미끼 그 채비가 이 여기 원, 큰 원에 걸리도록 채비가 있어요. 따로 라이브 베이트 채비가 있어서 이 채비가 내려오다가 탁 걸리는 거죠.
자, 요렇게, 나머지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근데 요거는 이제 여기에 먼저 던지고 나중에 여기에 라인에 이렇게 걸 수 있는 요렇게 돼 있는 채비예요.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지금 요게 이렇게 채비가 안착이 돼 있으면 나중에 초리대부터 쭉 타고 내려와서 여기서 꼬시고 있는 거예요.
라인을 타고 여기서부터 쭉 내려와서 여기서 이렇게.
새우가 돌면서.
그래서 이게 가지채비인 거죠. 가지채비. 근데 원투에 생새우를 던질 수가 없으니까 먼저 싱커부터 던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생새우를 던지는 거죠.
생새우를 던지면 다 터지니까.
자,
자, 그래서 바닥에는 여기 보시면 스나이퍼 싱커에서 나온 이 앵커 채비, 구르지 말라고 앵커 채비를 달아서 이렇게 한번 지금 세 대는 던져놨으니까 지금 동어 미끼 쪽에 던져놨고, 어쨌든 새우의 큰 입질이 들어와서 지금 새우를 나머지는 지금 달아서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일단 캐스팅하고, 지금 오늘은 장타가 문제가 아니에요. 부드럽게 칠 거고 최대한 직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대신에 이제
정확한 위치.
정확하게 던져야 돼요. 여기가 보면 밧줄들이 많아서 잘못 던지면은 뭐 밑걸리기 십상이거든요. 정투 위주로 정확하게 던질 생각입니다. 자,
너무 멀리 가는데.
그렇지. 딱 좋지. 잡는 스킬. <laughs>
<laughs> 자, 해서 먼저 얘를 이렇게 던지고, 안착이 됐어.
자, 던지고 안착이 됐어 지금.
그러면 자,
자, 이렇게 되면
요렇게 얘가 여기에 있는 바늘, 여기 달려 있는 쪽이 여기 이쪽 방향, 예, 요렇게 슬라이드가 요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안 내려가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이게 무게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무게가 실리잖아요. 그럼 여기 각도가 이렇게 돼서 안 내려가요. 그래서 얘가 요렇게 돼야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라인 따라서. 그래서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상태에서, 자, 여기서 여기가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가 열려 있는 상태죠. 이렇게 라인이 핀도레처럼. 그래서 여기로 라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세한 설명 나중에 하면 되니까.
자, 해서 라인에 넣어서, 네 바퀴 돌리면 됩니다. 둘, 셋, 넷. 그러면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들어갔죠. 이렇게.
야, 자, 이렇게 통과가 되면 이제 제가 이제 로드를 들 거예요. 로드를 들어서 저 새우가 내려갈 수 있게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자, 들게.
자, 이렇게 해서 나는 이렇게 스테이를 하고, 자, 들면 제가 내립니다.
자, 제가 이렇게 로드를 들고 쭉 내려요.
이렇게.
그럼
자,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아, 다 내려갔나 봐야지 참.
내려간 것 같은데 턱 소리 났는데
내려갔어. 없어, 안 보여.
물속에 들어갔지?
물속에 들어갔어. 안 보여.
자, 이렇게 물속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가능하려면 직벽 구조여야 되고, 너무 장타를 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 장타를 치면
얘가 안 내려가요. 왜냐하면 라인이 장타를 치면 완만해지니까.
완만해지니까.
경사가.
아, 망한 것 같아. 비도 오고, 씨.
야, 저거 미끼가 살아있나 죽어있나 보려고 그래도 너무 간절해. 앞채비가 털릴까봐.
그죠, 맞아요. 나 전화 한번 걸어서 넣었거든요, 지금. 살아있어. 지금 입질 오잖아. 그지? 빨갛게 됐는데, 지금?
저건 입질이 아니라 새우가
그러니까 새우가 움직이는 걸 수도 있어요.
나는 지금 아 간절한.
가져, 가져,
가져, 가져, 가져, 야, 가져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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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가져, 가져. 뭐야. 와, 아, 뭐야. 터졌어, 터졌어.
지그시 당겨갖고 해야 돼.
불 좀 켜봐.
켰어.
아직 뭐 있어, 있어, 있어. 달려있어, 달려있어.
있어?
달려있어.
오, 오,
야, 크다, 크다, 크다. 야, 사이즈 크다. 대박이야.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야, 한 방에 가져가네. 야,
에이, 사이즈가 좋기는. 씨. 그런 대로 뭐.
오, 괜찮은데?
오, 사이즈 좋아.
오, 큰데 쟤 왜 오빠?
사이즈 끝내주죠, 형님, 이거.
오, 크네.
오, <laughs> 이런 게 나오는데 오빠 사이즈 끝내주죠?
<laughs> 이야, 대박, 대박.
응? 대박 사건.
<laughs>
<laughs> 됐다.
와, 떴어, 떴어.
야, 됐다, 됐다. 야, 이게 되네.
야, 이제 비 와가지고 지금.
야, 아까 전에 이거 라인 길게 하자고 한 게 딱 됐어. 어?
적중했어.
아, 이거 이렇게 봐.
아, 사이즈 좋아.
들고 있어봐. 일단 들고 있어봐. 야, 카메라 여기 내려봐. 자, <laughs>
야,
오늘 테스트. 자,
지금 들물이잖아, 들물, 초들물.
들물. 오빠, 어? 가능성 있어요. 자, 비가 오는 와중에, <laughs> 자, 반포기 상태였는데, 지금 요 채비가 굉장히 특이하죠.
자, 야, 지금 비 와가지고 지금 반포기 상태였는데, 아,
요게 지금 저희가 베이트 슬라이드, 낚시, 라이브 베이트 낚시를 하려고 이렇게 채비를 했는데, 와, 나왔습니다.
라이브 베이트. 쉽지 않았어.
나왔습니다. 아, 자, 요거 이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와.
자, 요거는 지금 생새우에서 나왔어요.
사이즈가 지금 한번 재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재야지, 당연히. 응. 생새우에서 나왔어, 생새우에서. 자, 사이즈도, 야, 이거, 야, 원투에서 이런 거 구경도 못하는 사이즈가 이거, 이거, 사자 넘어.
야, 사이즈 나쁘지 않아. 3자 넘어. 3자 넘는다니까.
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자,
자, 빨리 빼고 다시 하자.
형님, 희망이 보여요.
희망이 보여요.
<laughs> 들물이잖아요, 들물.
새로운 낚시. 응? 새로운 낚시.
야, 인사하는 거 봐. 씨, 깜짝 놀랐네. 씨.
오빠는 입질이 왔는데 챔질을 했는데 어디에 처박았는지 터져버렸대. 그러니까 지금이 들물이니까 입질이 와갖고 저기가 돌 여밭이 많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어디로 들어간 거지.
바로 있어야지, 앞에.
응.
여기는 어디 들어갈 데가 없는데. 응? 지금 보니까 우럭이 곧잘 나오더라고요, 루어에도. 그래서 야, 이거 그냥 오징어 끼고 던지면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이런 별 <laughs> 엄청 막 고민을 했어.
우리가 이 이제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굉장히 오랫동안 2년 동안 이제 유튜브도 많이 보고 다른 분들 낚시하시는 것도 많이 보고 라연이랑 둘이서 막 엄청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실전을 해보니까 아, 왜 서해에서 이걸 많이 안 하시는지를 알겠는 거지.
2년을.
우리가 서해는 좌우로 흐르는 조류가 많고 그리고 이제 높이가 우리가 해보면 자, 왜 멀리 던지면 안 되냐.
조류로 좌우로 흐르고, 그 다음에 높이가
자, 로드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얘가 멀리 멀리 던지면 각도가 이렇게 되잖아요.
가까이
각도가 이렇게. 근데 가까이 던지면 가까이 던질수록 직벽이 되는 거죠.
직벽이 되니까.
이렇게 라인이 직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원투는 멀리 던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낚시 같은 경우는.
근데 서해는 가까이 던지면 다 터지지.
근데 서해는 가까이 던질 수 있는 데가 없어.
다 밑걸리 터지니까.
<laughs> 담배걸로 그냥 채비만 헌납을 하는 거고, 고기는,
그리고 그렇게 가까이 던지면 또 헌납을 하고 또 고기도 대상어도 그런 대상어가 없고, 여기에 방어가 있어요.
그래서,
부시리가 있어.
그래서 이제 그 부산 이런 데 조도 방파제 뭐 이런 뜸방 이런 데는 완전히 직벽이잖아요. 그냥 완전히 직벽이기 때문에 멀리 안 던져도 한 30m, 40m 정도만 던져도 라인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수심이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서해는 거의 한 100m, 뭐 80m, 웬만한 분들 다 80m 이상 건지시잖아요. 그러면 라인이 이렇게 안 내려가.
안 내려가. 그래서 사실 저희는 이걸 응용해서 뭐 광어도 한번 노려보고 막 해보려고 했는데 어려워요. 그래서 결정한 건 서해권에는 우럭이,
광어, 우럭, 농어, 광어, 간재미 뭐 이런 어종들을 다 이제 노릴 수, 생미끼 낚시로 노릴 수 있겠다.
이 생미끼 낚시로. 원래는 저희가 사실은 갯바위를 타서 직벽인 구간에서 한번 이렇게 해보려고 시도를 많이 했는데 쉽지 않아요.
해보려고.
쉽지 않아요. 그런 포인트가 별로 없고. 근데 오늘 해보니까 역시 쉽지 않아.
이게 이 낚시가 엄청 그냥 룰루랄라 하는 낚시야. 룰루랄라 하는 낚시인데, 왜냐하면 던져놓고 채비 안착을 시키고 나서 그냥 걸어가지고 내리면 되니까. 그리고 미끼가 또 살아있는 미끼고 훨씬 좋은데, 문제는
왜냐면 물속에서 얘가 막 살아서 움직이니까.
포인트가
이 낚시를 서해권에서 처음 저희가 시도하다 보니까 확신이 안 들더라고요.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이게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꽝칠 것 같으면 꺼내놓고 우리 장어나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막
막.
주변에 막 그 중충 떠 있는 거 아니야? 막 이런 별의별 생각이 많았는데 결론은 오늘 나오는 걸 보고 확신을 가졌습니다.
떠 있는 거 아니야? 물때. 물때다, 물때. 들물대니까 딱 나와.
나올 때 되니까 나오는구나. 그리고 이제 저 형님도 저희랑 같이 똑같이 뭐 입질도 없고 하다가 지금 저희 입질 한 마리 나온 이후에 쳐박았어요.
지금, 돌로 저기는 돌로 쳐박아갖고 못 꺼냈어.
그래서 사이즈 좋은 게 왔는데 쳐박았고 그걸 보면서 이제 아, 이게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구나. 대신에 이제 한 포인트가 한정됐다는 게 좀 아쉬운 거죠. 이런 좀 수심이, 그러니까 갯바위는 나는 될 거라고 생각해요. 갯바위에 좀 완만한 이런 갯바위 말고 직벽 구간이 있는 대신에 이제 중간에 좀 이렇게 그 밑걸림이 좀 심하지 않은, 여밭이 좀 너무 심하지 않은 그런 데는 뭐 광어, 뭐 농어도 뭐 다 가능하지 않을까.
직벽 구간이 있는.
자, 오늘 5월 26일 그 저희 라이브 베이트 낚시 이렇게 마쳤습니다. 일단은 뭐 저희가 보여줬다시피 저희가 원하는 마리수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도 낚시가 되는구나를 경험을 했고, 또 이런 비슷한 지형이 있으면 한번 저희가 구상을 해서 다음엔 또 조금 더 다양한 그리고 많은 마리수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좀 포인트 개척도 하고 낚시 방법도 좀 더 서해에 맞게끔 또 저희가 변형을 해서 한번 이렇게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태안의 방파제 이제 오랜만에 왔는데 또 쓰레기 막 버리기 시작하시네요. 어쨌든 뭐 이제 날씨가 좋아지고 하면 이제 캠핑 더 많이 하실 텐데 캠낚 하시면서 본인이 가져온 쓰레기는 좀 깨끗하게 정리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여기서 먹고 그 다음에 쓰레기 뭐 이게 바늘이랑 이런 거는 다 저희가 집에 가서 화성시 종량제 봉투에 처리를 해서 저희 집 근처에 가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